지난 6월 29일 스카이라이프 본사 앞에는 특별한 버스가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는데요. 바로 프리미엄 버스.
저희 그랜버드는 국내 최장 버스 12.5m를 기본으로 해서 프리미엄 버스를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좌석수를 기존의 28석에서 두 계열 7석을 줄여서 21석으로 했기 때문에 개인의 어떤 넉넉한 공간을 좀 확보할 수 있는 점, TV를 본다거나 또는 FM 라디오 청취, 또 이제 개인의 휴대폰 또는 USB를 가지고 동영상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진, 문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아웃도어 및 이동체 수단의 최적인 스카이라이프의 170여 개 다채널 초고화질 위성방송 서비스. 비행기처럼 좌석별 개인 모니터를 통해 프리미엄 방송 서비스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프리미엄 고속버스에 탄 승객들에게 스카이라이프 방송을 제공할 수 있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KT 스카이라이프는 차별화된 방송 경쟁력을 앞세워서 이동체 시장에서도 1등 KT를 위한 앞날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스카이라이프는 기아자동차 프리미엄 버스의 위성방송 서비스 제공, 공동사업협약을 통해 위성방송 시스템 구축 및 기술 협력, 서비스 품질 향상에 힘쓸 것을 약속했는데요.
스카이라이프하고 MOU를 체결을 해서 기존의 관광버스나 고속버스에서는 원하지 않는 채널을 보게 된다거나 여러 가지 좀 문제점이 있었는데 개인별로 이제 170여 개 채널을 시청할 수 있고요. 이제 MOU 체결을 통해서 좀 더 저렴하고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좀 기대를 해봅니다.
아웃도어 시장과 이동체 시장에 강점이 있는 저희 스카이라이프는 이번 프리미엄 버스 MOU를 계기로 고객 서비스를 개선하고 가입자를 지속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9월 12일부터 시범 운영되는 프리미엄 버스에선 개인별 위성방송 서비스를 통해 다양한 장르의 콘텐츠를 보다 선명하고 안정적으로 시청할 수 있도록 스카이라이프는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